오늘 입고된 워시앤조이 일렉트로룩스 세탁기 셀프 빨래방 장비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입고된 장비는 총 세탁기가 네 대고요. 건조기도 네 대예요. 대형 세탁기 두 대씩, 대형 건조기도 두 대, 그 다음에 작은 건조기 두 대, 세탁기도 작은 세탁기 두 대, 그래서 총 여덟 대 입고되었습니다. 뭐 보시다시피 뭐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안에도 한번 보시면 엄청 깨끗해요. 이런데 녹도 하나 없고요. 뭐 백, 패킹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. 안에도 보시면은 뭐 상태 양호하시죠? 이렇게 보시면 이런 지저분한 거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저희가 다 나가기 전에 다 제거하고요. 스티커 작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시 다 해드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렉트로룩스 장비라 그래서 뭐 세팅이나 뭐 이런 것들 다 가능하시니까요. 문제 없, 아무 문제 없으니까 한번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 물건 보시려면은 저희 회사로 오시면은 물건 얼마든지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건조기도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건조기는 삼십 킬로그램입니다. 보통 빨래방에 있는 건조기들 대부분 이십오 킬로그램, 크다고 생각하면 이십오 킬로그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거는 삼십 킬로그램라서 아마 국내 빨래방 중에 있는 것 중에 제일 클 거예요. 그리고 일렉트로룩스는 지금 다른 회사 건조기하고 다르게 양방향 건조가 가능해요. 그래서 건조 시간도 더 빨리 되고 손님들이 더 좋아하세요. 이 뭐 엉킴 같은 것도 없고요. 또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안에 상태도 뭐 기스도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올스텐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전면에 보시면 이런 스티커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건 저희가 다시 다 제거해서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